유하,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곧 있으면 리메이크 되는 암제 찬란한 문패 13개, 영롱한 문패 3개, 충청 39 채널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찬란한 문패부터 13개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죠. 에픽에서 태초까지 잘 나와주신 미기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레전더리 기본 방어구의 축복 에픽으로 올라가 주셔야 된답니다. 좋았어. 태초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어림없는 에픽. 자, 그럼 바로 재도전. 자, 그래도 찬란한에서 영롱한까지는 올라가는데 영롱한에서 이제 태초까지는 못 올라가 주셨네요. 자, 레전더리. 자, 에픽, 에픽. 어림없겠죠? 그럼요. 공허의 기운 보이드 소울은 주시네요. 다음 태초 먹자, 태초 먹자. 자, 방어구의 기운 다시 또 올라가 주시나요? 어림없네요. 자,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시 또 무슨 기운? 자, 경계에 넘어서 같은 운명이 다시금 찾아왔습니다. 좋았어. 자, 태초 보여주시죠? 암제 태초는 어림없는 에픽. 어림없네요, 진짜. 왜 이렇게 안 주지? 자, 또 영롱한은 올라갔는데 태초까지는 못 올라가고 있는. 자, 방어구의 기운 나올 때마다 좋은 결과물이 나와주시는데요. 네, 이번에는 없었네요. 다음 다음 제발. 자, 우선 레전더리, 그 다음에 epic, epic. 자, 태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와주시나요? 어림없네요. <laughs> 아니, 왜 자꾸 나와줘. 왜 에픽은 올라가는데 태초를 안 주냐. 제발 부탁한다. 자, 에픽. 어림없는 공허의 기운. <laughs> 아, 네. 다 있어요, 퍼핑님. 딱 맞춰. 자, 특수장비 epic, epic. 자, 태초 에픽은 잘 나와주시네요. 제발 태초까지. 짜란. 아, 어림없는 에픽. 나도 태초 좀 보자. 태초도 보고 싶다. 자, 방어구의 기운. 자, 에픽. 어림없는 레전더리. 안 줘요, 안 줘요, 진짜. 자, 우선 legendary epic, epic, epic. 자, 파동이 두 번 일으킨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자, 레전더리 방어구 축복. 자, 에픽. 어림없는 레전더리. 아, 제발 태초 한 번도 못 보면 나는 진짜 불운의 <laughs> 자, 경계를 넘어서 다시금 찾아왔습니다. 에픽 레전더리. 방금 무기 뜬 것 같은데 타무기 직업군 레전더리 나왔죠. 아마 격투가 쪽 무기였어요. 자, 에픽. 자, 전설적인 흔적 보물 뭐 아, 5초. 아, 깜짝이야. 자, 찬란한이 끝났어요. 태초 없이 찬란한이 끝났어요. 자, 영롱한 세 번. 아, 제발. 간다, 영롱하나. 너는 나와줘야 돼. 자, 우선 악세사리의 축복. 자, 태초 한번 가봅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림없는 에픽. 발키리 하나 뜬 것 같은데 멀리서도 보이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부탁드립니다. 우선 에픽 무기의 축복 태초 제발 태초 태초 무기일 때는 태초 나왔다. 자, 제발 태거시 태거시 제발 태거시를 부탁해요. 드디어 나와주시네요. 제발 태거시 태거시 아몰랑 우선 먹고. 아! 여우팔 스포당했다. 여우팔찌 안돼. 야, 태초하지 말라고. 아, 뭐야, 스포하지 말라고 이 멍청아. 자, 특수장비. 자, 한 번 더 보여주시나요? 한 번 더. 아, 어림없네요. 자, 결과물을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죠. 태초는 안타깝지만 <laughs> 팔찌라고 이미 스포일러를 당해버렸어요. 자, 태초는 팔찌. 이득 본 건 그냥 그래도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하나 올라간 거 어림도 없네요. 어림도 없어. 에라이 뭐 유바.